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요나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다시스로 도망가던 요나는 다시스에 무사히 도착하게 된 것이 아니라 큰 물고기에게 삼켜져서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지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드린 기도입니다. 일 절 볼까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그랬어요. 여러분, 기도는 물고기 뱃속에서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물고기 뱃속은 이 절 중간에 있듯이 요나에게는 스올과 같은 곳이었어요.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다. 이 스올은 죽은 이들이 가는 아주 깊고 어두운 장소입니다. 요나의 상황이 지금 그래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가다가 혼이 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부르짖고 있어요. 사 절을 보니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그럽니다. 주님께서 나를 쫓아내셨을지라도 나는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런 고백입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모습입니다. 기도는 모든 상황에서 드릴 수 있는 것이고 그 모든 상황에서 드린 기도는 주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요나도 이 절에 보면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다 그럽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 생활이 어떠셨습니까? 오늘 칠 절 말씀을 보니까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그랬어요. 내가 피곤할 때 여호와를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피곤한 일, 갈등, 좀 욕하고 싶은 일, 억울한 일, 힘든 일 많이 있으시죠? 그때에 그 일을 생각하고 그 사람을 생각하기보다 여호와를 생각하는 것이 훨씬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이번 주에 저도 어떤 한 사람의 부탁을 받고 그를 믿고 어떤 일을 했는데 도리어 제가 좀 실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이런 일은 이전에도 한 두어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또 부탁을 해서 한번 믿어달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일을 했는데 정말 저만 우습게 되어버린 일이 있어요. 이제 그분이 와서 저한테 사과하고 또 사과하고 그래도 이 마음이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비슷한 일들이 있겠죠. 그럴 때는 그 사람과 그 상황을 자꾸 생각하기보다 여호와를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풀어가는 것도 매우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자, 오늘 저녁에는 이제 기도회가 있잖아요. 여러분의 상황이 물고기 뱃속과 같은 상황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쫓아내신 것 같다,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 또 여러분의 영혼이 피곤해서 정말 힘든 일들을 경험했다면 오늘 저녁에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기도하십시다. 주님이 대답하시고 주님이 음성을 들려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부르짖을 때에도 주님은 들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피곤할 때에 사람을 생각하거나 상황을 떠올리기보다 주님 앞에 나와 주를 묵상하고 주께 기도하는 그런 지혜로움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금요일 예배를 위한 기도. 온 교우가 새벽 금요기도회, 수요 주일 예배를 기대와 기도로 미리 참여하게 하시고 오늘 금요기도회가 복의 자리 되게 하소서. 예배를 준비하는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찬양과 봉사로 헌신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소서. 주일 예배와 교회학교 모든 예배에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구원의 감격과 예배의 기쁨을 힘껏 누리는 복된 주일 되게 하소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누구랴 안심일세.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